이번엔 우리의 주된 목적이자 시민의 눈이 사활을 걸고 지켜야 하는 투표함 지킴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이 일은 전 세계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우리가 걷는 길이 곧 공정한 선거 문화의 길입니다. 하여 관련 법령도 없고 누구도 우릴 지켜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우린 선거 히어로니까요. 선거 히어로가 낳은 투표함이는 대한민국을 지킬 운명을 타고 태어났어요. 하여 태어날 때부터 엄청난 보호 속에 살아야 하죠. 혹여 찬바람이 들어갈까 꽁꽁 잘 싸매줘야 하고 여러 사람들이 항상 보디가드처럼 보호해줘야 하죠.
자, 사전투표는 이틀에 걸쳐 치러집니다. 뒤에 나오는 설명은 이틀째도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사전투표가 마감되면 우리 투표함의 방은 꽁꽁 봉인되어야 합니다.
우리 지킴이는 이 봉인이 해제되는 건 아닌지, 나쁜 세균이 침입하는 건 아닌지.
두 눈 크게 뜨고 감시 또 감시하는 거죠.
아, 투표함이는 항상 두 분이 따라다녀야 해요. 왜 두 분이 필요한지는 뒤에 나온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죠? 이제 투표함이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하! 투표 시간이 종료됐나 봐요. 어구어구, 우리 투표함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우리 투표함 아가는 아주 예민한 아가입니다. 그래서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우린 선거가 끝날 때까지 투표함이를 오로지 눈으로만 봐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우리 투표함이는 여리고 예민한 아가니까요.
자, 그럼 어서 달려가 여린 투표함이가 꽁꽁 잘 싸매졌나 확인해 볼까요?
여기, 여기, 여기! 꽁꽁 잘 싸매졌다면 이송 차량으로 투표함이가 개표까지 살게 될 선관위로 이송을 해야 하는데요.
차량엔 정복을 한 경찰, 정당 참관인, 선거 사무원이 함께 타는지 봐야 합니다. 최소 4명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것도 꼭 명심하시고요.
이곳은 선관위, 투표함이의 집이죠. 240여 개의 선관위에선 선관위 관할 투표소에서 모인 투표함이들이 들어와 4박 5일간 살게 돼요.
여기서 집을 잃은 투표함이 발생하면 절대 안 되겠죠? 미아 방지를 위해 모든 투표소에서 두 분씩 투표함이를 따라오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이렇게 난세의 영웅 투표함이는 동시간대에 우르르 집을 찾아 들어오지요. 그래서 각 누님들께서는 정말 정말 눈 크게 뜨고 내 투표함이를 놓쳐선 안 돼요. 카메라 온!
아까 말했듯 투표함이에게 4명의 호위무사가 있는지, 선관위 접수처에서 투표함이의 이상 여부를 꼼꼼히 살피는지, 이 접수처엔 각 투표함이를 따라온 두 분의 누님 말고 다른 두 분이 기다리고 계시다 모든 투표함이의 접수를 지켜봐야 합니다.
미리 나와 계시던 두 분 중 한 분은 봉인 스티커 사진을 찰칵찰칵 하면서 참관인 서명 확인. 한 분은 선관위 직원의 선거 사무록 체크 상황을 동영상으로 징. 모든 과정에 이상이 없다면 아까 이송 차량을 따라온 두 분이 내 투표함이 개표까지 있게 될 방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해야 해요. 한 분은 투표함이 들어갈 때까지 계속 계속 촬영해야 하고요. 한 분은 들어간 투표함이를 찰칵찰칵.
마지막 투표함이를 따라온 두 분은 투표함이의 모든 숫자를 잘 기록해 주세요. 자, 이제 문이 닫힙니다.
그 어떤 악의 무리도 침입하지 못하도록 정문, 창문, 천장 닥트도어 모두 봉인지를 부착해야 해요.
이때 봉인지가 뜯기는지 알려면 이런 식으로 서명해야겠죠? 아니면 봉인지를 반듯하지 않고 꼬깃꼬깃하게 붙이세요. 꼬깃꼬깃한 모양은 절대 흉내내지 못하니까요.
신우님, 뭐 하세요? 모든 봉인지 찰칵찰칵. 전체 풀샷도 찰칵찰칵. 이때 CCTV 작동, 문의 잠금장치 작동도 확인해야 한답니다. 내 투표함이 모두 안전하게 들어갔다면 지금부터 우리는 좌판을 펴야 해요. 혹시나 악의 무리가 투표함이를 노리지는 않을까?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개미 한 마리 못 들어가게 24시간 감시체제에 돌입하는 겁니다.
사전투표 2일째 같은 과정을 반복하고 투표함이의 방은 완전 봉쇄됩니다.
이제 개표장으로 이송될 때까지 우리는 난전을 펴고 24시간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투표함이의 방에서 가장 근접하고 가장 잘 보이는 곳에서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는 거죠. 이때 2시간에 한 번씩 경찰이 순찰을 도는지도 확인하고요. 이제 개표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5일 밤낮으로 수고가 정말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린 투표함이를 개표장으로 떠나보내야 해요. 방의 봉인이 해제되고 나오는 투표함이들을 모두 비교 촬영하고 봉인 상태를 확인합니다. 들어갈 때 숫자와 상태가 동일한지 확인하는 거죠.
저기 우리 투표함이를 싣고 갈 차량이 보이네요. 적재함이 비었는지 확인하고 2인 1조로 차량의 동승을 요구합니다.
동승이 안 될 시에는 차량을 추적합니다. 꼭 모든 과정은 동영상과 사진으로 남깁니다.
개표소에 도착하면 적재 개수와 하역 개수가 일치하는지 확인하고요. 차량에 남은 물건은 없는지 이 역시 동영상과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우리 시민의눈 개표 참관인분들에게 투표함이를 넘깁니다. 이때 아픈 투표함이는 꼭 상세하게 얘기해 주셔야 하고요. 자, 이제 5일간의 투표함 지킴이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